네, 안녕하세요. 거제 와이엠씨에이의 남희정입니다. 예, 직함은 빼겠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예, 저희는 그 거제시에 있는 옥명마을에서 옥명꽃마을 지붕 아래 이야기꽃이 피다라는 제목으로 이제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쪽으로 하는 건가요? 네. 어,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은요. 꽃을 통한 마을의 정체성 형성으로 문화마을로서의 마을 브랜드를 만들어 나가자, 이런 이야기인데요. 이 과정이 어떻게 시작, 어, 만들어졌는지 지금부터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옥명마을부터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보통 천구백칠십 년, 구십 년, 천구백 년대부터죠. 보통 마을, 그러니까 어촌 마을 마찬가지로 초반에는 어장이면서도 농촌 마을이었고, 그리고 당산나무라는 게 있었던 곳이고요. 아주 자연스럽게 힘들게 살았지만 마을 공동체가 형성된 곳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팔십 년대 제우, 대우조선이 들어오면서 산업화가 되었고요. 대우조선 그 터가 있는 마을에 있는 주민들이 옥명마을로 이주하면서 이주마을이 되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조선소의 배후 마을로서 이제 그동안의 마을, 어, 공동체의 정체성을 잃고 단순한 일반 주거지로 이제 구획이 됐고요. 그 과정에서 마을은 좀 쇠락하고 또, 어, 인구들이 노령화되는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도시 새뜰 마을 사업에 선정되면서 새로운 바람들이 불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 공동, 마을 공동체 쇠락을 좀 세 가지로 요약을 하면은요. 대우조선이라는 것이 등장하면서 산업화 속에서 마을이 좀 쇠락해 나가고요. 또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 마을에 살아갔던 사람들은 이미 나이가 드셔서 노령화되었고요, 고령화되었고요. 그리고 그분들의 자녀들은 그 마을에서 떠나서 청년들이 외부로 나가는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자, 저희가 이 마을에서 그럼 어떻게 무엇을 시작해야 될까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근데 제가 이거는 사실 어저께 시나리오를 좀 쓰다가 이거는 외우지도 못하겠고 꼭 읽어야겠다 하고서는 이제 가지고 왔는데요. 어떻게 하면 주민들의 마음이 열리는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 것인가 고민했습니다. 마을은 새로운 이름이 필요했고 그 새로운 이름으로 마을이 브랜드화되어 주민 스스로의 삶을 긍정하고 마을에 다시 애착을 갖기를 바랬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저희는, 어, 마을 정체성의 재형성을 통한 마을 공동체 활성화의 필요, 그리고 요약하면은 마을을 어떻게 하면 새로운 브랜드화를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고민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마을을 둘러봤어요. 이 마을이 어떤 곳인가. 그랬더니 그곳에는 장미공원도 있었고요. 수변공원도 있었고요. 그리고 봄이면은 해안도로를 끌고 어, 벚꽃길이 있었어요. 정말 아름다운 마을인데 그 주변에 작은 분지처럼 마을이 들어가 있고요. 어떨 때 이렇게 가면은 아주 따뜻하게 마을들이 그 안에 안착되어서 있었어요. 그런 마을인데 지금은 많이 세력돼 있었던 것이죠. 네. 그, 이제 새롭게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저희가 들어가서 막 휘저으면서 우리 마을 사업 할게요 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주민들의 참여를 통한 정체성 형성의 경로를 마련하는 것이 제일 먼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꽃이라는 화두를 저희가 잡고 그것을 막연하게 주민들한테 여기 꽃 마을이에요 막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해서 설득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고요. 그런 것들을 시각화하고 직접 경험할 수 있게 구현하고 싶었고요. 그것을 꽃마을로 형상화하는 것. 그리고 아마 제가 뒤에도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새로운 형태의 거버넌스를 만드는 것들을 진행하고자 했습니다. 네, 기획 및 목표를 보면 네 가지로 잡았어요. 스토리텔링, 재발견, 네트워크, 새로운 마을 공동체가 이제 올해 일 차 사업의 저희 과정이기도 했는데요. 마을, 오래된 마을에 중요한 건 그거였던 것 같아요. 마을 주민들이 지금 우리 마을이 새뜰 사업 하는 곳이래. 굉장히 쇠락되어 있어. 낙후되어 있어. 그리고 어두워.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고령화되어 있기만 해. 라고 말하는데 사실 그 마을 안은 사람이 살고 있었고요. 그리고 그 공간에 사연들이 있고 역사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들을 수집하고 이미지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옥명마을만의 역사와 문화를 재발견하는 일들을 했고요. 그 안에서 새로운 네트워크, 이건 굉장히 저희한테는 소중한 경험이었는데요. 저희 와이엠씨에이에서 함께했던 로컬 컨텐츠 팀들도 하나하나 모여서 정말 어느 순간에 알지도 못하는 열정들이 샘솟으면서 일을 시작했고요. 그것을 보면서 마을 주민들이 하나 둘씩 저희한테 마음을 열어주셨고 거제 지역의 기관들이 저희들을 먼저 찾아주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청년들이 와서 그림도 그려주고 사진도 찍어주고 또 어떤 마을은 이 마을 봐고 우리도 배우고 싶어 하고 구경하러 오기도 하셨고요. 거제 시민들이 우리 이 마을에서 만든 엽서 보고 싶어, 그리고 여기 궁금해 하고 찾아와 주시기도 하면서 어, 기존의 형식적인 거버넌스가 아닌 새로운 거버넌스가 만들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마을 공동체를 만드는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laughs> 지붕 위하고 지붕 아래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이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가지로 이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을 만들었는데, 첫 번째는 지붕 위 이야기, 두 번째는 지붕 아래 이야기, 세 번째는 그걸 바탕으로 해서 꽃이라는 화두로 마을을 잇는 그런 프로젝트, 마지막은 그 모든 과정을 책으로 모아서 옥명 꽃마을 이야기꽃이 피었습니다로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공유하는 일, 이렇게 하는 것을 이번 일 차 사업에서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네, 간단히 얘기하면 지붕의 이야기는 지붕 옥상에 쿨루프 시공을 했어요. 이거는 주민들하고 저희하고 연결되는 마중물 역할을 했고요. 처음에 느닷없이 들어가서 문 열어주세요, 이야기 들려주세요 하기보다는 저희 지붕에 뭐 할 거예요, 문 열어주세요 했더니 대문을 열어주셨고 과일을 깎아주셨고요. 차를 내주셨어요. 그리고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마중물 역할을 하기도 했고요. 또 그 옥명마을에서 새뜰 사업이 좀 답보 상태에 있었을 때 뭔가 정주 여건이 개선되는 작은 경험을 하면서 조금씩 마을 주민들이 관심을 갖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지붕 아래 이야기가 몇 개 있어요. 가장 중요했던 거는 저희 마실 가는 날이라고 해서 열세 가구의 주민들하고의 심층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이 인터뷰를 바탕으로 해서 올해 일 차 사업의 모든 것들이 진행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한 전체 마을 가구수의 십 퍼센트의 인문들이, 어, 인구들, 가구 수들하고 대화를 했고요. 어, 요거를 바탕으로 해서 주민들의 공동체 인식을 추출했고, 또 요걸 기반으로 해서 문패, 꽃 우편함, 엽서통신 같은 이미지화, 시각화 작업을 했습니다. 예, 그것 중에 하나가 제목 있는 문패와 꽃그림 우편함이에요. 여기 보면은 뭐 우편함도 있고 또 꽃그림 우편, 뭐 저기 제목 있는 문패도 있는데요. 중요한 건 그거였어요. 주민들이 중요한 건 주민, 사람, 그 다음에 집, 그것이 모인 마을이었어요. 그럼 주민을 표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하고 인터뷰했던 그 내용을 어, 정말 소중하게 저희가 문장을 만들어서 제목 있는 문패로 만들어 드렸어요. 물론 거기에는 꽃이라는 내용이 함께 들어가게 해서 만들어서 주민을 부각했고요. 두 번째는 이 집은, 주인이 살고 있는 집은 주인이 좋아하는 꽃을 시각화해서 우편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사실 그냥 시각화만이 아니라 실제 주민들한테 필요한 것들이었어요. 문패도 낡았고 우편함도 낡았을 때 이렇게 바꿔드렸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실용적인 역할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지붕 아래 이야기 다음 이야기를 하면은요. 엽서통신이라고 해서 저희가 어, 인터뷰한 분들을 전사를 다 했어요. 이거를 거제에 있는 젊은 청년 작가에게 부탁을 해서 전사한 모든 내용과 그리고 한 수백 장 되는 사진들을 이제 전달해주고 이분들의 얼굴과 꽃을 이미지해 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엽서통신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어, 앞쪽에는 이렇게 이미지와 그다음에 그분들의 제목 있는 문패에 문구를 달았고요. 뒤에는 이분들이 했던 인터뷰의 핵심 이야기를 거기다 어, 담았고, 그리고 마을 소식들을 이렇게 담아서 열세 번을 저희가 엽서통신이라고 해서 발행을 했습니다. 이거는 코로나 시대에 주민들하고 일대일로 대면하거든 다 같이 모이는 게 너무 어려웠을 때 어, 또 새로운 방안이 되기도 했고요. 또 주민들이 자기들이 이렇게 표현되는 것들에 대한 신기한 경험들을 했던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아, 또 하나 있어요. 이 엽서통신은 <laughs> 조수진 선생님의 아이디어로 에스엔에스에 거제 시민들한테 갖고 싶은 사람 손 드세요 해서 저희가 우편으로 발송해드렸어요. 그분들이 나중에 거제, 아니, 옥명마을에 열혈 팬들이 되셔서 나중에 작은 축제를 하거나 전시회에 있을 때 직접 찾아와서 응원해 주시기도 했고요. 또 에스엔에스에 응원글을 올려주시기도 하셨습니다. 네, 이번엔 세 번째 마을을 잇다입니다. 이 잇다는 꽃을 주제로 해서 잇다라는 것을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문화 수업 같은 경우도 꽃 체험을 했던 이유는 어, 마을이 자생사업하기를 원했어요. 그러면 뭔가 마을이 브랜드화 되었을 때 거기에 맞는 것들을 경험해보고 해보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었습니다. 그래서 떡 앙금 플라워 케이크 만들기라든가 나에게 보는 꽃다발 선물 이런 것들을 직접 만들어보고 꽃이라는 것으로서 우리가 자생사업을 뭘 할 수 있을까 경험하고 고민하는 기회를 만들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거는 마을에 있는데 주민들하고 정말 코로나 때문에 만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옥명꽃바람 삼 일간의 만남이라고 해서 주민들이 만든 그 사회, 마을 협동조합에서 장미 카페가 있었거든요. 어, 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다른 선물 다 필요 없어. 나는 우리들이 만든 이 카페가 잘 됐으면 좋겠어. 카페 이용권 만들어주면 어때? 그래서 엽서통신을 가져와서 보여드리면 어, 카페 이용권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삼 일 동안 저는 내내 그분들을 기다렸고 만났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기도 했고요. 주민들의 저희들이 이 사업을 왜 하는지에 대한 설명도 나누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전 새로운 간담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리에 서서 저희가 화면을 띄우고 일방적으로 얘기하고 이야기 끝났습니다 하고 인사하는 게 아니라 담소하듯이 며칠간도 좋으니까 일대일도 좋으니까 만나서 이야기하고 소통하고 설득하는 것. 삼 일이라는 기간이 그렇게 무의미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간담회로 이것도 좋다라는 생각도 했던 사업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옥명꽃마을 새로운 봄 <laughs> 아주 화려하게 저희가 진행을 했고요. 어, 여기는 장소는 장미카페라는 곳에서 청, 그러니까 직장인 밴드가 축하 공연도 해주었고요. 마을 빈집, 거의 사용되지 않는 마을 빈집과 그리고 주민들이 걸어다니는데 무섭다고 했던 골목길들을 새롭게 단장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골목길들이 어, 버려진 병들로 꽃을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그 무섭다고 생각했던 골목길들이 변했죠. 이렇게 변화를 만들었고요. 네, 여기 보면은 빈집이었어요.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빈집인데 갑자기 꽃이 오고 사람들이 찾아오고 여기 활동가분들이 꽃으로 장식된 앞치마를 입고 나니까 이곳이 전혀 다른 곳으로 변하더라고요. 네, 그 시민들이 와서 어, 아까 말했죠. 열혈편들이 와서 이렇게 자기 아이들 데리고 남편 데리고 꽃 체험도 하셨고요. 물론 마을 주민들이 직접 와서 꽃다발을 한아름 담아가지고 어, 하기도 하셨습니다. 네, 네, 보세요. 이 담벼락이 그냥 이렇게 낡기도 하고 걷기가 재밌지도 않았던 곳이 저희가 조금만 관심을 갖고 무언가를 하니까 사진을 찍는 공간도 되고요. 사람들이 앉아서 어, 사진 찍고 즐거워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변했어요. 저희는 이 경험을 통해서 아, 이 빈집이 나중에 어, 꽃 마켓을 하는 주민들이 거기서 한 달에 한 번씩 꽃 마켓을 하고 주민들 텃에서 나오는 푸성기들을 팔 수 있는 사업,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은 어, 마을 축제, 작은 소규모 축제도 할 수 있겠다, 이런 가능성도 보았습니다. 네, 저희들입니다. 저희 중요한 팀원들이고요. 이 아래에서 정말 정말 행복하게 어, 어, 포즈를 좀 취했던 장면들도 넣어봤어요. 네, 또 마을에 있다 중에서는 강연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 중요했던 것은 참 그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그 작은 소규모 빈집을 이용한 축제를 통해서 주민들의 마음이 정말 점점 점점 열리는 것을 피부로 느꼈거든요. 그리고 나서 강연으로 창동예술촌에 있는 이것을 진행했던 김경령 대표의 강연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취약했던 창동의 어떤 상업 지역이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해서 강연을 들었었는데 이때, 저, 이때도 정말 재미있는 경험을 했어요. 저희 이제 끝나고 나서 식사를 하러 갔다가 돌아왔는데 강연을 들었던 마을 주민들이 떠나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삼삼오오 모여서 앉아 계시고 다른 데 서서 계셨는데 우리 창동에 가자. 창동 예술촌 가서 구경 가고 싶다. 번개 만들자. <laughs> 그래서 조만간에 저희 이 사업 좀 마무리하고 나면 어르신들이 요청해서 그 마을 한번 찾아가 볼 거고요. 우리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어르신들이 말씀을 하셨어요. 이렇게 저희들은 하나씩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있는 것 중에서 저희 어저께도 하고 지금 내일까지 진행을 하는데요. 그동안 했던 것들을 전시회를 해서 마을 주민들하고도 나누고요. 또 거제 시민들한테도 직접 보러 오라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마을 사업을 시각화하기도 했는데 젊은 청년 포토그래퍼가 마을에 사진을 찍어서 전시도 했고요. 그동안의 일들을 사진으로 찍어 쭉 전시도 하고 또 그림으로 마을에는 사실 가게가 거의 없어요. 몇 개의 가게를 저희 또 작가님께서, 나무 작가님께서 그림으로 그려서 그 가게들을 표현해 주시기도 했고요. 또 이렇게 엽서들을 전시하기도 하면서 어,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마을 주민들은 그런 말씀하세요. 우리도 동네가 이렇게 예뻤어? <laughs> 이런 말씀도 하시고요. 네가 그렇게 예쁘게 생겼니? 왜 이렇게 잘 나왔어? 뭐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즐거워하셨어요. 저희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책 발간회를 했는데요. 그동안에 했던 활동들을 책으로, 책자로 만들어서 이제 어저께 전달식도 하고 발간회도 했는데 어르신들이 볼 수 있게 어, 어떤 내용을 바꿨어요. 활자도 크게 했고요. 보기 편하게 이미지를 많이 놓고 마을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그리고 보자기에 싸서 마른 꽃을 거기다가 집어넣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저희가? 이유는 옥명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그동안 어릴 때부터 고생하고 살았고 조선소 업무를 하면서 힘들게 살았어요. 지금도 굉장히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힘드신 분입니다. 그렇지만 그분들의 삶이 그렇게 부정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인터뷰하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것들을 책 안에 담았고요. 그리고 그것을 담은 것들을 소중하게 보자기에 싸서 꽃으로 장식을 해서 드리는 것은 너무나 마땅하고요. 그분들의 삶과 마을은 존중받아야 마땅하다는 것을 눈으로 그리고 경험으로 체험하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어르신들 정말 기뻐했고요.
네, 또 하나 아까 거버넌스 얘기했죠. 함께했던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이름들은 그냥 생각나는 대로 적었지만 더 많은 사람들의 이름들이 무수히 많아요. 거제YMCA 우리 팀원들, 옥명마을 분들, 경남에너지 협동조합 분들, 또 마을사업 관련 기관분들, 그리고 거제 시민입니다. 예, 이분들도 어, 이거는 블로그에다가 그때 축제하고 났었을 때 그 블로그에 자기 감상을 쓴 건데요. 회색 골목에 핀 꽃, 옥명 꽃마을에 대한 이야기를 쓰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분들이 옥명마을에 찾아와서 어, 감동하고 좋아했던 것들, 그리고 거제의 청년 작가들이 와서 그림을 그려주고 또 사진도 찍어줬던 일들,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마을이 만들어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이것도 제가 외우지 못해서 갖고 왔는데 그때 작은 축제를 했을 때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어, 그 전달해줬는데 따님이 어머니는 꽃다발도 처음 받아보고 동네 어머니들하고 같이 사진 찍어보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다고 너무 좋아하십니다. 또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어떤 분은 오늘 마을 어르신들과 주민들만 아니라 젊은이들과 아이들이 근래에 많이 모였습니다. 마을에 활기가 띠네요. 와이엠씨의 여러 활동을 통해서 이제 조금씩 마을이 공동체를 회복하는 단초를 마련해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네, 저희는 당연히 정말 기뻤습니다. 네, 뭐 이제 빨리 할게요. 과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을의 정체성을 재형성해야 될 필요가 있었고요. 그래서 변화를 경험해야 되는데 그걸 위해서 질문하고 발견하고 구현하고 참여하는 것. 그 과정에서 새로운 거버넌스가 만들어지고 주민이 참여하는 마을 브랜드화를 저희는 계획을 했습니다. 어, 일 단계는 그래서 마을 속의 개인과 공동체를 저희가 좀 부각하고요. 또 개인에서 마을로 확장하는 일, 그것을 꽃으로 구현하는 일, 그리고 마을 활동가를 발견하고 어르신들의 관심과 희망을 찾아내는 일들이 시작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사실 그 빈집이 저희한테는 중요한 화두예요. 그렇게 무너져가는 빈집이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니까 이렇게 살아난다는 거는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옥명마을이라고 하는 이 마을이 이제 무너져간다, 쇠락해간다는 마을이 조금만 관심을 갖고 정성을 쏟으면 그 빈집처럼 어쩌면 사람들이 찾아오고 좋아하는 공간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규모 꽃마켓도 하고 싶고요. 마을 꽃 축제도 하고 싶고 소규모 골목 정원도 만들 예정입니다. 그러면 마을 주민들은 마을 정원가가 되겠죠.
그리고 그 안에서 중요한 건 그거였어요. 어르신들이 어, 이 마을은 굉장히 중요한 인구 구성원이에요. 어르신들을 재발견해야 되거든요. 그분들이 꽃마켓도 하셔야 되고요. 마을 정원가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살아나야 돼요. 어르신들을 재발견할 거고요. 마을 안에서 젊은 사람들의 활동가를 발굴하는 일들을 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마을의 정체성 지속이 필요하고요. 마을에서 늘 얘기하는 것처럼 주민 자생 사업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꽃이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주민들이 자생할 수 있는, 그리고 저희가 조력자로서 조금 물러나더라도 주민들이 스스로 자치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나갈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은 빈집과 골목, 그리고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는 문화센터를 연결하면 무언가 또 새로운 일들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어, 이번 사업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이제 마을 공동체는 아, 마을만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고요. 새로운 마을 공동체는 마을 주민과 마을 밖의 사람들이 연결되어서 함께 만들어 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이상이고요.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